튀어나왔다니까?
<laughs>
태호 70 완성 가능해?
응.
7, 7.
삐봉.
끄자, 끄자. 다시 인사하고.
팔만.
이거 마지막, 마지막. 조립 이상하게 됐나?
아니, 팔만 되나 봐, 팔. 이것 좀 해줘. 이거는 꼽는 거 어려워.
아, 잘 나오나 확인. 안 나올 거야?
안 올 거야? 삼촌 안 나?
안 나올 거야?
아니야, 아빠 왜 이렇게 안 만들어?
이걸 꼽아야지. 뭐야, 얘 뭔가 지금 잘못됐어.
아,
눈이.
됐다. 대충 해.
왜 튀어나왔어?
됐어. 하자. 자, 가자. 빨리 만들자.
이거는 어려워.
그거는 이제 그만. 아, 이거 하는 거네. 자, 빨리 인사하고 빨리 가운데로 와서. 자, 빨리 만들고 우리 산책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건우구나.
안녕하세요.
자, 빨리. 자, 만들어. 자, 요렇게 만들고 마지막 장 이제 시작.
이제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천천히 해. 태호야, 그리고 우는 소리 하면 다음에 해.
아니,
아, 이거 좀 어렵구나.
아우짜, 아짜, 마법 빠졌잖아. 왼쪽만 꼽을래?
응, 한쪽만 꼽을. 한쪽씩 하나 봐.
치아 일로 와. 어?
뭐 먹었어?
왜?
어?
어머니 지금 떡 하셨다고 가지고 오신다.
아, 그래?
어떻게?
태호 나중에 이거 태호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고 나가자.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어. 태호야, 못하겠으면 그냥 하지 마. 뭐 이렇게
아, 아니.
집중, 졸리면서
집중, 집중.
아간단 말이야.
빨리 꼽아.
아니, 아빠 때문에 먹고. 아, 난 찔려서 못 꼽는 거야.
잔챙이.
집중, 집중, 집중.
그러면 그럴 때는 해주세요 하면 되잖아.
해주세요.
그렇지. 이거 좀 어렵네, 꼽기가.
어.
팔만 되나 봐.
아유, 아이고 아파라.
왜? 뭔 일 있었어?
여기 콩 부딪혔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꼽는 것도 어려워.
이거 계속 꼽는 것도 어려워.
응, 그럼 그만해.
뭘 서러워.
그만해, 태호야.
안 돼.
태호 여기 하고
팔 꼽는 거 어려워.
태호야 여기 한번 해보고 못하겠으면 다음에 하자. 안 돼. 오빠 만드는 거야. 태호 인사 한번 하고 제대로.
안녕.
그렇지. 끝까지 다 만들 거야? 응.
근데 식세처럼 다 만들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하다가 못하겠으면 안 하면 돼. 뭐가?
식세처럼 다 만들어야 되는데.
아,
식세처럼 다 만들어야 돼.
쇠처럼?
식세처럼 다
아, 6처럼 7도 다 만들고 싶어? 만들어봐. 안 되겠으면 다음에 하면 돼.
이거 밑에.
괜찮아, 삐뚤어도 돼.
엄마.
아, 됐다. 이제 삼촌한테 가자.
엄마. 너무 더워.
태호는, 시아는 아직 얼굴 나오면 안 돼.
너무 더워.
됐어, 됐어.
아이고, 창문 열어줄게. 아, 요거 하고.
삼촌한테 와, 삼촌한테.
삼촌.
삼촌, 삼촌.
삼촌 어디 있어?
삼촌, 삼촌.
삐약이.
이거 근데 좀 잔챙이가 많네.
아니야? 아니. 아니래, 아니래.
옳지, 할 수 있어. 그래. 요거, 요거, 요거.
어, 양옆으로.
시안 얼굴 나오면 안 돼.
<laughs> 강호 삼촌 왜 거기 있지?
시아를 지켜줘. 그다음에 또 이거.
응.
좀 어렵다 이거.
작은 게 많네.
작은 게 많네.
작은 거 하기 싫어.
그럼 하지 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하기 싫어도 하기 싫으면 다.
왜 이걸 왜 줬어?
안, 거기에 태호가 갖고 갔던 거. 안 되겠다. 시아 5, 3초.
돌려놨어.
자.
안 돼, 안 돼. 아니래, 아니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자, 안녕. 삼촌이랑 놀아. 일단 딸이 난동을 부리고 있습니다. 태호도 야, 네가 좀 건네줘라. 삼촌이랑 만들어.
아빠, 아빠. 지금 아빠.
아, 졸린가 보다. 자, 좀 해줘. 얼굴 안 나와, 네 얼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못하겠으면 다음에 해. 지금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아니, 요거부터 해야 돼, 아들. 요거부터.
엄마.
어, 못 떨어졌는데?
아, 얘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너 누구가 해야 돼?
아니, 지금 하지 말고 다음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태호야.
아, 좋아. 안 할 거?
다음에 할까?
다음에 할까?
응.
그래, 꺼?
아, 근데 건우 삼촌 놀러 와야 돼.
알았어.
어, 그래. 우리 산책 갔다 오자.
응, 응.
우리 인사하고 아저씨들.
응.
이거 부러져.
이모, 태호 이모 인사하고.
아니, 아니, 언제 거야, 그 거야.
뭐 하러 갈 거야? 산책하러 간다고 말하고. 어, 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진짜.